혼자 왔습니다. 남해 혼자 왔는데 여기 그 선장님하고 그 선장님 지인분이신 것 같은데 총 3명 이렇게 나왔어요. 무늬오징어, 예, 낚시 이렇게 총 3명에서 나왔습니다. 예. 여기 남해 보문산이라는 예, 미조에서 배 타고 나왔고요. 오후 1시 출항해서 저녁 해질 때까지 무늬오징어 선상 casting game 나갑니다. 나가고 선비는 뭐 7만원 정도, 예, 7만원 하고 저도 혼자 왔고요. 지금 포인트는 들어와 있습니다. 지금 포인트는 들어와 있고, 지금 다들 뭐 무늬오징어 하시는 분들이라면 요 배경 보면 대충 어딘지 아실 거야. 그죠? 대지포입니다. 지금 대지포. 자, 여기서 저도 오늘 무늬오징어 한번 낚시를 시작해 볼게요. 제가 쓸 장비 84N대에 2500번 릴에 합사 0.6호입니다. 0.6호고 short lead 2.5호, 그리고 뭐 3호, 3.5 shallow, super shallow 타입으로 낚시를 시작해 볼게요. 바꿔가면서. 바람이 불어서 이 멀리 안 던져도 되겠다. 뒷바람이 불어줘서. 왔어요 벌써? 와, 뭐야, 벌써 한 마리 왔어. 나 하고 있는데. <laughs> 옆에 벌써 한 마리 와버렸다. 사이즈는 와, 뭐야? 뭐야, 벌써 작아요? 아, 저 오네. 오네. 작네. 근데 지금 시즌과는 다르게, 좀 큰 키로급이 나와야 되는데, 우와, 벌써 한 마리 들을 뻔했어요. 아, 여기 한 번만 비춰주시면 안 될까요?
아우, 쌀 것 같은데.
아니, 지금 시기랑 좀 다르게, 와, 두 번째 캐스팅이죠, 방금. 와, 두 번째 캐스팅에 바로 올라왔네. 네, 저도 시작해 볼게요. 예. 야, 그 선장님이 아까 출발하기 전에 있죠. 저번 앞전까지는 잘 나왔는데 요 최근에 너무 안 나왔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별로 기대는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던데, 오자마자 그래도 뭐 얼굴이라도 봤네. 얼굴 본 것만으로도 나는 정말 다행이라 생각한다. 내가 못 잡아도. 시철수인가요? 저 어디고 1시에 출항해가지고요. 해질 때까지, 맞죠? 해질 때까지.
총 3명에서 낚시해요. 아, 그래요? 무늬 왔다. 나, 왔다, 왔다. 나 잘핀 줄 알았어. 왔다, 왔다, 왔다. 나 잘핀 줄 알았어. 무늬 왔다. 나 잘핀 줄 알고 툭툭 치고 있었는데. 왔어, 왔어. 무늬 왔어. 폴링 중에 그냥 가져갔는가 보다. 와. 폴링 중에 가져갔는가 봐요. 야, 촉수 하나 걸려왔대. 오. 와, 폴링 중에 저 잘핀 줄 알았거든요. 툭툭 치다가. <laughs> 야, 이게 이렇게 걸려버리네. 야, 몇 나가겠노? 300, 400? 아, 이거 잘핀 줄 알았어. 캐스팅하고 나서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바로 물었는가 봐. 여기 송정방파제 여기도 무늬가 원래 잘 나오는 곳인데 테트라포트가 굉장히 위험해요. 폭망? 오늘 폭망이가. 오, 왔다. 오, 한 마리 왔다. 야, 웃고 간다. 야, 여기 또 아까 한 마리 잡으신 분 또 한 마리 와요.
<laughs> 그래 작네요.
뭐예요? 무늬 맞네. 무늬 맞는데 사이즈가 좀 작네. 사이즈가 좀 작아. 빠졌다, 빠졌다, 빠졌다. 빠졌다. 한 마리 왔어요. 딱. 세 마리. 쟤도 암놈이었나? 암놈인 것 같은데? 다 암놈이네. 다 암놈이네. 나도 이제 더 이상 못하겠다. 와. 너무 피곤하네. 너무 피곤하네. 야, 불 태웠다, 불 태웠어.
야, 이 한 마리 귀하다. 7만원짜리 무늬오징어. 고생하셨습니다. 로사, 오, 내 사랑 로사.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 볼게요. 예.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